포켓몬 해외 랭커들의 파티와 샘플 번역을 계속해서 올리는 수오의 포켓몬 번역 채널입니다. 오늘은 시즌6 싱글 최종 13위 번역입니다. 최종 13위 톤볼첸 사이클 파티. 제작자는 네무시님입니다. 렌탈 아이디는 우측 상단이며 현재는 사용 가능합니다. 이 파티의 중심은 마스카나 플러스 핫삼입니다. 사흉수 대부분에게 유리한 마스카나를 선봉으로 꺼내고 백업에 핫삼을 두며 마스카나는 선공 유턴, 핫삼은 후공 유턴으로 대면을 조작하며 빙글빙글 사이클을 돌리는 게 기본 무빙입니다. 망나뇽 샘플. 부의 머리띠로 비행 테라버스트를 쓸 수 있는 준속 망나뇽입니다. 파티의 중심으로서 선봉이 아닌 후속으로 꺼내고 유턴과 볼트 체인지 후 이 망나뇽으로 유리 대면을 만들고 일관성 좋은 기술을 선택해서 특화 머리띠의 화력으로 몰아붙입니다. 망나뇽에 불리한 파워젠 날치머 따라큐는 핫삼이 케어해줌으로 망설이지 않고 선출했다고 하네요. 날치머 샘플. 부회로 C가 상승하는 저속 날치머입니다. 파티의 보완으로서 상대 파티가 전체적으로 느린 멤버들이 있을 때 선출합니다. 암흑가오를 유도해서 불테라 후 대타 출동 플러스 매지컬 플레임으로 카운터가 가능하고요. 파워젬은 동나방과 불카모스형이며 대타 출동은 콜로솔트도 견제할 수 있습니다. HB는 머리띠 망나뇽의 지진을 최고 난수 제외 확정으로 버티고 대타 출동이 A를 찍지 않은 콜로솔트의 소금자리를 최고 난수 제외 확정으로 견딥니다. S는 105족 추월 라인이며 나머지는 C에 투자하고 D는 단수입니다. 무쇠보따리 샘플. 퀵턴 플러스 대면 조작 때문에 쌍두형을 간 기띠 보따리입니다. 파티의 보완으로서 이 파티의 약점인 한카리아스 위대한 엄니 위위 대책용으로 투입하였습니다. 총젠에게도 강하지만 선출률은 낮았다고 하네요. HB는 고집 생구 따라큐의 치근거리기 플러스 야습을 확정으로 버티는 라인입니다. 핫삼 샘플. 후공에서 유턴하는 HB 베이스의 저속 핫삼입니다. 파티의 중심으로서 마스카나의 약점을 반감시켜주는 파트너입니다. 한 대 맞고 후공 유턴으로 확실하게 대면을 조작해서 망나뇽 등에게 넘겨줍니다. 유리대면일 때는 칼춤 플러스 불펀으로 자기 자신이 sweeper가 될 수 있습니다. HB는 고집 생구 따라큐의 칼춤은 고스트 테라스탈 섀도클로까지 확정으로 버팁니다. 나머지는 파워젠용으로 내구 조정된 따라큐들 때문에 A에 전부 투자했습니다. S는 65족 미러전에서 추월 당하도록 스피드 하락 성격입니다. 마스카나 샘플. 스피드는 스카프로 올리고 내구에 투자한 스카프 마스카나입니다. 파티의 중심으로서 선봉으로 꺼낸 후 트릭 플라워로 sweep하거나 트릭으로 전개를 방해하거나 유턴으로 대면을 조작합니다. 스카프 보정으로 인해 성공 유턴이 가능하나 내구에 투자한 덕에 선제기들도 버티고 후공 유턴하여 대면 조작할 수 있습니다. 테라스탈은 마스카나로는 거의 사용하지 않았다고 하네요. HB는 고집생구 파오젠의 얼뭉을 최고 난수 제외 확정으로 버티고 HD는 겁쟁이 보따리 프리즈 드라이를 최고 난수 제외 확정으로 견딥니다. 이 덕에 마스카나로 보따리에게 대면으로 눌러 앉을 수 있습니다. 변환 자재로 벌레 타입이 된 유턴 플러스 무쇠손의 속이기로 내구 투자하지 않은 파오젠을 확실하게 처리할 수 있다고 합니다. 남은 노력치는 S에 투자했습니다. 무쇠손 샘플.
후공에서 볼첸하는 AD 베이스의 저속 무쇠손입니다. 망나뇽과 상성이 좋으며 마스카나 대신 꺼낼 수 있는 선봉입니다. 선봉에서 속이기로 상대 테라스탈을 확인하거나 기띠나 멀티스케일을 소모시키며 기띠 파우젠도 안정적으로 잡을 수 있습니다. 망나뇽의 비행 테라버스트로 일관성을 확보하기 힘든 전기 타입이나 타부자고에게 분해밀기도 가능하고 위위에게도 강합니다. 본래 역할대로 후공 볼트 체인지로 자신의 후발 attacker를 안전하게 꺼낼 수 있습니다. 지지는 타부자고와 동나방용입니다. 테라스탈은 고민하다가 단순히 약점이 적고 반감이 많은 물을 채용했습니다. S는 35족들에게 추월당하는 라인입니다. 기본 선출은 선봉 마스카나 OR 무쇠손 플러스 핫삼 플러스 망나뇽입니다. 랭커들의 SNS는 더보기 설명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채널을 구독하시면 싱글 더블 랭커들의 최신 파티와 샘플 정보를 대량으로 얻으실 수 있습니다. 이상 수호였습니다.